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삐- 오늘은 제가 한번 이, 이걸로 해볼 건데요. 업데이트 된것 같아요. 어, 어, 업데이트 됐네. 할수 있어. 진짜 어렵네, 이거. 미끌미끌해. 오, 시청자 여러분. 존대해, 이거. 오, 이거 실수라고도 인정해주네. 이거 완전 좋아. 우와! 아! 실수 너무 많이 하면 죽네. 아니, 그 틀, 린 구멍에 맞으면 죽어요. 그 똑같은 색, 아니. 이게 만약 핑크색이고, 이게 노란색인데, 가면 죽어요. 어, 아, 이거 실수로 인정해주면, 고마워. 어, 실수로 인정해주네요. 아니, 고마운 게임. 그다음 보라색. 다 멘두란색 오어 여기로 가면 되는데 아 죽었어 어, 피아노 아니 정말 한방 음. 아 정말 요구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리스도 목소리 너무 좋아요 오, 좋네

아, 재밌었는데. 뭐야. 해, 곡을 잠금 해제? 했습니다 뭐지? 아, 못하나잉. <laughs> 일속 노래라고요. 근데 가운데 있는 노래는 뭘까? 이거야? 이거구나. 어. 근데 가운데 있는 노래는 뭘까요? 아저 가운데 있는 노래가 궁금하거든요 한 한번 근 아, 잠깐만. 데제 있니? 있는... 잠깐만. 가운데 있는 노래도? 잠깐만. 응. 가운데 있는 노래는? 아. 이 어, 못하네. 궁금한데. 핸드폰 아, 연결이 안 돼가지고요. I'm not feeling lonely. Snow clothes are on the mountain tonight, not a footprint to be seen. Kingdom of isolation, and it looks like the queen. The wind is half a swirling storm inside. Mm -hmm. Couldn't keep it, in. heaven knows I try. <sighs> ah! 이거 면명이 제일 쉬우네요 아 따라? 자, 아니... 그만 이거 재밌는 소리나는 거 그냥 있... 하면 <laughs> 재미없잖아요